죽음의 본질은 시읒 미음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말씀을 집중해서 들으면 시읒 미음이 무슨 단어인지 발견하시게 될 거예요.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어, 목사님이 이번 팔월 휴가 때 어, 휴가를 다녀왔어요. 예. 어, 막 덥고 지치고 이래가지고 어디 놀러는 안 가고 조용한 호텔 잡아가지고 좀 쉬다 왔는데, 어, 그 호텔에 딱 도착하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좀 쎄한 거예요. 진짜 조용하고 막 사람도 없고 막 유령 호텔 같고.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 호텔이 memorial 리조트라는 테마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Memorial 리조트가 뭔지 아세요? 추모, 추모 호텔. 그러니까 호텔 지금 정원처럼 보이는 곳이 사실 묘지예요. 예, 묘지고 또 호텔 라운지 도서관 가면요, 죽음과 애도에 대한 책들이 막 이렇게 있고, 또 어, 저기 또 구석에 가면 봉안당, 그러니까 납골당도 있대요. 그러니까 가족들이 먼저 떠나보낸 그 가족들을 기억하면서 추모하고 하룻밤씩 이렇게 묵고 가는 그런 호텔이었던 거죠. 목사님 모르고 갔습니다. 예, 모르고 갔는데 그런 호텔이었어요. 그래서 아, 네, 뭐 비교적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휴가 때 죽음에 대해서 목사님도 좀 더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이렇게 재즈 음악이 즐겁게 나와야 되는데 막 잔잔한 피아노 반주 나오고, 예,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목사님이 이 호텔을 거닐면서 이 납골당과 묘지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하게 됐어요. 아, 그래, 내가 잊고 있었지만 사실 죽음은 생각보다 멀리 있는 게 아니구나. 죽음은 생각보다 멀리 있는 게 아니구나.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어떨 것 같으세요? 죽음이 멀리 있는 것 같죠? 예, 근데 물론 이제 자연사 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laughs> 남았지만, 예, 자연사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죽음은 언제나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죽음. 여러분, 죽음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무섭다, 뭐 두렵다, 허무하다, 그렇죠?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어요. 그러나 정말 죽음이 두려움 뿐인 걸까요? 정말 죽음이 가진 의미가 허무함 뿐인 걸까요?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이 죽음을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리 한번 오늘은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어떤 내용이었죠?
맞아요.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농사를 열심히 지어서 풍년이 들었어요. 곡간에다가 이제 그 수확한 곡식들을 저장해야 되는데 곡간이 어땠나요? 예, 너무 작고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 부자는 아, 좋아. 이제 곡식이 쌓을 곳이 너무나 모자란데 이 조그만한 곡간을 헐고 더 큰, 더 큰 창고를 짓자. 그래서 내년도 그 다음 연도도 내가 일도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그 많은 재물을, 그 재산을 저장해 놓자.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그러면서 혼자 막 싱글벙글 했겠죠. 야, 난 이제 부자다. 이렇게 생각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오늘 밤에 죽는다면, 네 영혼을 내가 오늘 밤 데려간다면 그 모든 것이 어떻게 되겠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내용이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의 말씀이죠. 참 무서운 말입니다. 네가 오늘 죽으면 그동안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되겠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본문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죽음의 특징이 있는데요. 뭘까요? 죽음의 특징? 이 본문에서 찾을 수 있는 죽음의 특징은 바로 죽음은 이 땅의 것들을 허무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죽음은 이 땅의 것들을 허무하게 만든다. 이런 특징을 우리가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부자의 그 쌓아둔 재산, 부자가 죽으면 어떻게 되나요? 예, 허무하게 되죠. 소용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요, 이런 죽음을 어떻게든 외면하려고, 어떻게든 이 죽음에서 도망쳐 보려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산대요. 바로 들어보셨어요? You only live once. 욜로. 당신은 오직 한 번만 살 뿐이다. 이런 말을 하면서 죽음으로부터 외면을 하고 도망을 친다는 거죠. 이런 뜻이에요. 자, 우리 딱 한 번 사는 인생 흥청망청 살아보자. 딱 한 번 하는 인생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즐거운 거 다 누리고 자유롭게 한번 살아보자. 이런 말인 거예요. You only live once. 여러분, 딱 한 번만 사는 인생이에요. 이런 뜻. 여러분, 이게 맞나요? 틀렸나요? 목사님 생각에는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은 저렇게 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거는 그냥 쾌락을 쫓아 사는 거잖아요. 죽음을 극복하는 게 아니라 죽음을 외면하는 것뿐이잖아요. 자, 죽음을 외면했다고 해서 죽음이 안 올까요? 죽음을 외면한다고 해서 죽음이 안 올까요? 죽음은 반드시 옵니다. 죽음은 반드시 와요. 특별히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음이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거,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대요? 심판, 심판. 마땅히 생각해야 할 죽음. 내가 이제 죽을 건데 어떻게 하면 바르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지 않고 외면하다가 죽으면요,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 심판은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심판입니다. 우리가 죽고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때 천국과 지옥이 갈리게 되는데, 죽음을 외면하다가 죽으면 심판받을 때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요, 지식적으로 이걸 알지 못하지만 본능적으로 이것을 느끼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해요. 허무해하고 피하려고 하고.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는 세상과 다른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적어도 우리들은 이 죽음을 생각할 때 다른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죽음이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 죽음이 우리에게도 두려움과 허무함 뿐일까요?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은요, 설렘입니다. 설렘. 막 어, 죽음 생각하면 어 설레고 아, 죽고 싶다, 아, 너무 설렜다, 이런 설렘은 아니고요. 네, 지금부터 왜 설렘이 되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물론 우리들도 죽음을 생각하면 두려워요. 왜요? 우리가 쌓았던 것들, 아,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다 날아가고요. 또 모았던 돈도 다 날아가고요. 그쵸? 우리도 이 부자처럼 우리의 것이 사라질 것 같다는 허무함을 느껴요. 또 죽음이 왜 두렵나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이별. 우리 부모님, 또 친구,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 그쵸? 맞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냥 죽음이 기쁘고 뭐 이러진 않아요. 마냥 죽음이 막 기쁘고 막 빨리 죽고 싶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예, 예. <laughs> 네, 정신에 이상이 있다고 부릅니다. 네, 우리도 죽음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은 설렘이다. 왜요? 우리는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는지 알기 때문에. 아까 히브리서 말씀에 죽음 이후에 뭐가 있다고 했죠? 심판. 근데 여러분, 믿는 자들에게 심판은요, 지옥으로 가는 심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보시면서 너 믿음 잘 지켰구나, 너 신실하게 살아왔구나, 너의 심판 결과는 천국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심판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은 우리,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죽음은 설렘이에요. 왜 설렘이 아니겠어요? 그토록 바라던 천국, 이 세상의 아픔과 슬픔이 모두 사라지는 그 천국에 가는 문이 죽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죽음은 설렘입니다.
우리가 죽음을 건너서 가게 될 그 천국은 이런 곳이래요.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우리가 죽음 이후에 가게 될 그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은 아픔도 슬픔도 눈물도 없는 곳. 그동안 너무너무 힘들고 외로웠던 우리를 사랑한다 말하시며 끌어안으시고 우리에게 흐르는 그 눈물을 닦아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곳, 그곳이 천국이래요. 죽음이 우리에게 그곳을 가게 하는 첫 번째 문이기 때문에 죽음을 생각했을 때 두렵고 떨리지만 우리는 설렐 수 있는 거예요. 그 설레는 감정을 바로 소망이라고 부릅니다. 소망. 죽음의 본질은 시읒 미음이다 했죠? 시읒 미음, 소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음이 물론 멀리 있는 것 같아요. 죽음이 우리와 다른 우리와는 관련 없는 얘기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현명하게 살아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려면요, 죽음을 늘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우리가 가게 될 그곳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본문 육 절과 칠 절인데요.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의 무엇이 주께 있다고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그래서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죽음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보다도 이런 천국의 소망을 떠올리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가 구월 한 달 동안 좋은 인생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좋은 인생은요, 죽음을 기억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죽음을 기억하면 천국 소망이 떠오르고 그 천국 소망은 지금의 우리를 더 잘 살게 하기 때문이에요. 천국 소망은요, 정말로 우리를 더욱 잘 살게, 더욱 좋은 인생으로 살아가도록 바꾸어 주는데요. 자, 어떻게 살게 될까요? 우리가 죽음을 생각하고 천국 소망을 떠올려 보아요. 그래, 내가 언젠가는 죽음을 통해 하나님께 가게 되지. 그 하나님을 뵙고 그 하나님 나라에서 예배하게 되지. 이것을 마음에 품게 된다면 오늘의 삶이 바뀔 거예요.
흥청망청 살아가지 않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성실한 삶으로, 절대 허투루 세월을 낭비하지 않는 삶으로 살게 됩니다. 넘어지고 주저앉았을지라도 죽음을 통해 만나게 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은요, 다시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또 이 죽음 그리고 천국에 대한 소망은 우리가 우리의 소유를 다루는데도 변화를 일으킵니다. 이 땅의 재물을 쌓을까요? 안 쌓을까요? 안 쌓죠. 왜냐하면 아, 이 삶이 다 끝나면 주님 곁으로 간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이 땅에 그 물질들을 쌓지 않고요, 오히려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죽음 이후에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이 나를 어떻게 하면 칭찬해 주실까? 이것을 생각하면서 지혜롭게 땅의 것들을 사용하게 된다는 거죠. 돈뿐만이 아닙니다. 시간도 그렇게 쓰게 되고요. 우리의 젊음도 그렇게 쓰게 되고요. 에너지도 그렇게 쓰게 되고요. 미래의 꿈도 그런 방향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죽음을 통해 주어지는 천국을 향한 소망, 천국 소망을 가진 자에게 이루어지는 행동들이죠. 여러분, 목사님은 정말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강한 믿음으로 좋은 인생을 살길 바라는데요. 그러려면 우리가 죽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을 통해 얻어지는 천국 소망을 바라보아야 해요. 거기에 우리 믿음의 삶의 실마리가 있다는 거, 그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리, 목사님이 끝으로 한번 어떤 한 영화 주인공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이 영화 본 적 있나요? 국제시장. 어, 국제시장. 본 친구들은 더 이해를 잘 할 거예요. 국제시장의 주인공은 덕수라는 아이입니다. 이 덕수는요, 아, 겉으로 보기엔 참 불행한 인생을 살았어요. 이 영화의 배경이 한국 전쟁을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덕수도 막 피난길에 오르다가 가족들과 헤어지고 맙니다. 특별히 아버지랑 또 여동생이랑 헤어지게 되었죠. 갑자기 졸지에 한 가정의 가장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덕수는 어린 가장으로서 가족을 책임지기 위해 평생을 헌신하며 살아갑니다. 어릴 때는 어, 무작정 길거리에 나와서 돈을 벌기 위해서 구두 닦기를 하기도 했고요. 또 좀 커서는 독일의 광부로 파견을 나갑니다. 돈을 벌려고요. 가족들을 지키고 어, 먹여 살리려고. 또 남동생이 하나 있었는데요. 공부를 잘했어요. 그래서 그 남동생이 군대에 끌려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대신 군대에 입대하기도 하죠. 베트남 전쟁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거기서 다리를 다쳐가지고 평생 절개되어요.
이 덕수라는 인물의 인생이 쉽지는 않았어요. 한 개인이 짊어지기에 참 무거운 삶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덕수는 아주 씩씩하게 그 삶을 버텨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영화의 끝에 보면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고 또 손주도 보고 그렇게 아주 멋진 인생을 살아내요. 덕수가 어떻게 이 무거운 삶을 잘 견뎌낼 수 있었냐면요, 덕수에게는 소망이 있었거든요. 아버지랑 헤어질 때 했던 약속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내가 너 꼭 따라간다. 그동안 가족들 잘 지켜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힘들 때도 이 아버지의 약속 생각하면서 아버지 만나면 나 칭찬 받아야지. 아버지랑 한 약속이 있는데 내가 이 가족들 잘 보살펴야지. 이런 생각으로 버텼던 거예요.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결국 아버지는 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덕수의 곁에는 수많은 가족들과 또 친구들이 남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덕수는 자기 방에 혼자 들어가서 아버지의 그 사진을 보며 이렇게 나지막히 이야기를 해요. 아버지, 이만하면 저 잘 살았죠? 저 정말 힘들었거든요. 아버지, 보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영화가 끝나요. 여러분, 덕수의 삶이 참 힘들었죠. 그렇지만 그의 인생이 나쁜 인생이었나요? 좋은 인생이었나요? 좋은 인생이었어요. 그가 좋은 인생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많은 고통 가운데서도 좋은 인생을 살았던 이유는 아버지를 만날 그 소망을 붙잡았기 때문에 넘어질 때도 일어나고 슬플 때도 일어나고, 덕수는 아버지에게 아버지 보고 싶어요. 저 잘 살죠? 이렇게 말했을 때 그 덕수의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떤 대답도 들려주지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들이 믿음의 그 싸움을 잘 해내면서 정말로 그 죽음을 생각하면서 소망이 되시는 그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주님, 저 힘들지만 주님 만날 그날 기대하면서 열심히 살아요. 이렇게 말하면 우리 아버지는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무나 훌륭하다. 너 너무 잘 살고 있어. 우리 그곳에서 만나자꾸나. 이렇게 대답을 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잘 살아내는 비결이 죽음을 생각하는 데 있습니다. 죽음은 허무함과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소망이에요.
사랑하는 중등부 여러분, 세상은 한 번 사는 인생 쾌락을 쫓아 살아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는 가만히 죽음을 묵상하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죽음을 깊이 생각하고 죽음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발견할 때 이 세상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해요. 어, 끝으로 오늘은 목사님의 추천곡으로 설교를 마무리할게요. 하늘소망이라는 곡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한번 집에 가서 찾아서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사를 목사님이 읽어드릴게요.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이러한 소망으로 넘치는 그런 믿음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